일주일 동안의 지역 주요 뉴스를 모아보는 거제신문의 거제 위클릭 시간입니다.
이십육 년간 중단됐던 거제 장목관광단지 조성 사업이 본격적으로 추진된다. 거제시와 경상남도 제이엠티씨 컨소시엄은 지난 십일일 장목관광단지를 국제해양관광 거점으로 구축하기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거제와 남해안 관광인프라 확충에 시동을 걸었다. 거제시는 이번 협약을 통해 장목관광단지가 추구하는 자연과 과학기술 문화예술이 복합되고 힐링과 치유에 특화된 체류형 관광단지를 조성해 기존 국내 관광단지와 차별화하는 성공적인 모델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거제신문방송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타까운 사고 소식입니다. 거제경찰서는 십이일 오전 열 시 사십팔 분경 거제시 남부면 다포리 여차전망대 백여 미터 아래에서 훼손된 차량과 남성 시신 네 구를 발견했다고 밝혔다. 숨진 네 명은 이십 대 두 명, 삼십 대 한 명, 오십 대 한 명으로 사고가 난 에스유브이 차량은 부산 지역 업체에서 대여한 렌트 차량으로 알려졌으며 사고 현장은 부서진 가드레일을 발견하고 원인을 조사 중이던 국립공원 직원에 의해 처음 발견됐다. 인근 마을에서 촬영된 씨씨티비에는 차량이 헤드라이트를 켜고 바다 쪽으로 떨어지는 장면이 담겨진 것으로 알려졌으며 십오일 현재 정확한 사고 원인은 밝혀지지 않고 있다. 거제문화원은 오는 이십팔일 오후 두 시부터 거제시 동부면 수산마을 일원에서 수산별신굿 행사를 연다고 밝혔다. 별신굿은 예부터 마을의 안녕과 풍어를 기원하기 위한 마을 사람들이 공동으로 치르는 동제로 거제 지역 어촌마을을 중심으로 명맥을 이어오고 있으며 매년 진행하고 있는 남해안 별신굿은 동부면 수산마을의 별신굿이 유일한 것으로 알려졌다. 설 연휴 기간인 오는 이십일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사 일간 거가대교 통행료가 전액 무료화된다. 설 연휴 거가대교 통행료가 무료화됨에 따라 거제 시민과 고향을 찾는 향인들은 통행료 부담을 해소할 수 있게 됐으며 연휴를 맞아 거제를 찾는 관광객들도 많을 것으로 보인다.
거제시민 구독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삼십삼 년을 한결같이 거제시민과 함께한 거제신문입니다. 빠르고 정확한 뉴스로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